유상할당 비율 같은 경우에 어중간하게 오십 퍼센트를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백 퍼센트를 하면서 기업의 간접 배출로 지금 배출권을 사도록 하는 그 부분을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오히려 시장 왜곡을 방지하고 효율적으로 배출권 시장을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, 유럽연합이나 미국 캘리포니아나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유상할당을 하면서 조성된 재원으로 전기요금을 지원해 준다든지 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에 환류하는 그런 그 조치를 같이 취했었거든요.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한국기후변화학회에서 낸 자료를 보면은 이공삼공까지 발전부문 유상할당을 백 퍼센트로 점진적으로 확대할 경우에 현 상태를 유지하는 상황보다 지디피가 오히려 영 점 삼칠 퍼센트 증가한다는 정량적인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. 이런 측면에서 백 퍼센트 유상할당을 오히려 빠른 시일 내에 도입하는 것이 어떨까 한번 제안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네.